안녕하십니까. PSLab의 송인식입니다. 생산 중의 문제해결 방법론 에스큐씨의 관리도 제팔 강 관리도에서의 가설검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가설검정과 관련돼서는요, 우리 인터넷 강의 확증적 자료 분석 제이십이 강을 보시면 가설검정에서 쓰이는 주요 용어들에 대한 내용을 어, 담고 있고요. 또 주요 유형별로 분석하고 해석 등에 대한 내용을 상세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본 강의에 들어오기 전에요, 해당 내용을 먼저 좀 참조를 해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우선 그 관리도의 기본 구조는 이와 같이 타점을 지속적으로 찍어 나가죠. 그런데 가장 일반적인 X bar R 관리도의 예를 들면요, X bar 관리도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을, 표본들의 평균을 찍어 나갑니다. 그래서 이 표본들의 평균의 타점을 한쪽으로 모아놓으면 이와 같은 히스토그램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중심극한 정리에 의하면 모집단의 분포가 어떻든 간에 그들로부터 표본을 추출해서 그 표본들의 평균을 가지고 히스토그램을 그리면 그것은 이제 정규분포를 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죠. 그러니까 지금 같은 그 관리도의 기본적인 구조는 항상 정규분포를 띠고 있다, 뭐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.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. 우리가 세 번째 표준편차 거리만큼의 어떤 관리 상한선을 이제 설정을 해뒀죠. 그러니까 이것이 정규분포를 띈다 그러면 확률 계산이 이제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삼 표준편차 밖으로 벗어날 이하의 면적은 우리가 Minitab에 들어가서 평균은 영, 표준편차는 일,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삼의 그러니까 확률을 계산하면 그 이하의 면적을 계산하면 영 점 영영일삼오가 나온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만일 다음 타점이 여기에 들어갈 확률이 영 점 영영일삼오 아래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타점이 삼 표준편차 이상이나 이하로 들어갈 가능성은 영 점 영영이칠이 되는 거죠. 퍼센테이지로 보면 이제 영 점 이칠 퍼센트가 됩니다. 이 얘기는 뭐냐면 다음 타점이 에, 하나가 이 삼 표준편차 영역에 들어갈 확률이 영 점 이칠 퍼센트라는 얘기는 백 개 중에 영 점 이칠 개는 요 영역에 들어간다. 또는 어, 삼백칠십 개 중에 한 개 정도는 이 영역에 들어간다. 이런 얘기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관리도를 해석할 때 이 삼 표준편차 영역에 타점이 들어가면 이상 원인에 의한 어떤 변동이 프로세스에서 발생한 거다. 이렇게 이제 판단하겠다는 얘기예요. 따라서 삼백칠십 개 중에 한 개 정도는 프로세스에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확률적인 어떤 포션 때문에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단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. 이것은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있다고 판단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제일 종 오류의 개념이 이제 적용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자, 또 한 가지 가설 검정적 관점에서 보면은 이런 영역에 타점이 들어가면 유의, 의미가 있, 있게 되는 거죠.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가설 검정에서는 유의 수준이라는 걸 정하는데 그것을 또 오 퍼센트, 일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정하는 거죠. 그런데 어, 관리도에서는 자연스럽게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유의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다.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어요. 뭐 이 같은 어떤 구조를 봤을 때 에, 우리가 어, 가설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. 어떤 타점들의 현상에 대해서 이것은 이제 관리 이탈 상태다, 또는 그렇지 않다, 정상적인 상태다. 뭐 이렇게 가설을 세워서 확률 계산을 통해서 이런 현상이 우리가 미리 설정한 유의 수준보다 작은 아주 그 희한한 사건인지의 여부를 이제 판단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에, 이와 같이 관리도에서는 자연스럽게 가설 검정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. 뭐 이 같은 내용이 본 강의의 핵심적인 에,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Western Electric Rules에 네 가지가 있다고 했죠. 그래서 각각에 대한 이제 확률 계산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가, 어, 가설을 귀무가설과 이제 대립가설을 설정을 해 놓고요. 예를 들면 우리 교재 백십삼 페이지 보시면 어, 룰 규칙 삼에 대한 P-value 확률을 이제 계산한 예가 있습니다. 다섯 개 중에 연속된 점들 중 네 개가 일 표준 편차 한계선 범위를 벗어나는 거죠. 다섯 개 중 네 개가 선택되는 상황이니까 이항 분포가 되겠고요. 그래서 다섯 개, 네 개 이렇게 되겠죠. 또 다섯 개, 아, 이것이 예, 네 개, 그 다음에 다섯 개 마이너스 네 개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확률은 Q는 이제 일 마이너스 P니까 P만 알면 되겠죠. P는 이제 요 일 표준편차 밖에 들어갈 확률이기 때문에 예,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일 표준편차 밖에 벗어날 확률은 요 세 개의 확률을 이제 더하게 되는 거죠. 요 각각의 확률들은 이제 일, 삼 표준편차 이하의 확률이 될 거고요. 요 면적은, 요 확률은 이 표준편차 이하의 확률에서 삼 표준편차 이하의 확률을 뺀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한쪽으로는 이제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. 영 점 오. 그러니까 지금 일 표준편차 이상이 들어갈 확률이니까 첫 번째 타점이 요 일 표준편차 이하 이상으로 하나 들어간 거죠. 그 다음에 다음 타점이 또 들어가고, 그 다음 타점이 또 들어가고, 그 다음은 이제 안 들어갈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타점이 또 들어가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다섯 개 중에 네 개가 일 표준편차 이상으로 들어가는 그런 사건을 얘기합니다. 자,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확률 계산을 우리 그 교재 백십삼 페이지 보시면 돼 있고요. 또는 뭐 본 내용이 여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영 점 영영이칠. 통상적으로 우리가 가설 검정에서 가장 작은 유의 수준을 일 퍼센트로 잡더라고 하더라도 그거보다 훨씬 더 작은 그런 어떤 그 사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고, 그 얘기는 굉장히 발생하기 어려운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발생했다. 희한하다. 이상 변동이 발생한 거다. 뭐 이런 어떤 판단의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아, 그런데 뭐 이와 같이 이제 가설 검정적인 어떤 측면에서 관리도를 해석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리고 백십사 페이지 보시면 관리도를 만들었던, 창조했던 Shewhart나 Deming, 예, 관리도를 전파했던 분이죠. Deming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아, 통계적 어떤 판단도 주-, 중요하다. 그런데 통계적 가설검정 같은 그 정식의 이론과 통계적으로 프로세스를 관리하면서 취해진 경험적 가설검정, 이런 것 사이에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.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너무 그 올인할 필요는 없다, 이 얘기입니다. 또 Deming 같은 경우도요, 이상 원인을 감지하고 그를 계산하는 데 필요한 규칙들은 시스템이 안정한 상태에 있다고 해서 가설검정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다. 그러니까 꼭 어떤 가설검정, 통계적인 결론에 의해서 이것이 프로세스의 변동이 유발했다, 그렇지 않다, 이렇게 판단하는 그런 접근은 가능하면 좀 자제해달라. 그리고 어, 경험적 요소와 확률적 요소를 종합해서 객관적으로 프로세스의 어떤 변동 유무를 판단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. 뭐 이와 같은 내용은 과연 관리도가 이제 통계적으로 확률적으로 음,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지 또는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지금까지의 논란을 어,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관리도에서 이제 가설 검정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